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번째 혁명입니다. 십이월 이십오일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크리스마스죠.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 허나 시장 상황과 가격은 메리가 아닙니다. 저는 이런 가운데서도 일관되게 우직하게 한 방향성을 외치고 있죠. 상승을 확신하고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투자자입니다. 투자자. 진짜 투자자. 하지만 제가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많은 구독자를 보유하고 있지도 않고요. 너무나 유명한 유튜버도 아닌 것 같아요. 많은 대한민국의 국민들이 알았으면 좋겠지만 제가 그렇게 인기 있는 그런 유튜버는 아닌 것 같습니다. 제 가치를 알아봐 줄 수 있는 그런 많은 사람들이 좀 부족한 것 같아요. 원래 진통은 원래 좀 알아보는 사람이 적잖아요. 저는 좋은 유튜버는 아닌 것 같고요. 인플루언서는 아닌 것 같습니다. 좋은 인플루언서, 인기 있는 유튜버. 하지만 기본적으로 뭐 많은 좋아하시는 분들을 보니까 정보를 되게 많이 줘. 새로운 정보를 맨날 주고 안 좋은 점, 좋은 점을 비교해주고 그래서 정보를 주는 사람. 그래서 이렇게 안 좋은가, 좋은가 좋은 점을 비교해서 이렇게 투자하는 거다 라고 하는 분들 굉장히 좋아하시더라고요. 보니까 일반적으로. 이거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게 있는다면 저는 안 좋은 점, 좋은 점 이게 아니고요. 상승, 롱을 외칩니다. 그런데 이 롱을 외치다가 이게 롱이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오고 횡보 구간이 나오거든요. 이 구간 동안에 이 추세가 끝이 나느냐, 이거 물량 소화하고 가느냐. 근데 추세가 끝이 나지 않고 추세가 유지가 되고 물량을 소화하고 간다면 이상이 없습니다. 근데 안 좋은 이슈가 나와. 그래서 안 좋은 점이 나왔는데 이게 파동이 깨질 것 같아. 이런 게 아니면 시장은 상승입니다. 이런 경우는 상당히 드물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저는 일관되게 한 방향을 걸어갑니다. 왜? 이런 사람만이 투자의 구루로 등극했기 때문에. 이 말이 무슨 말씀인지 추후에는 반드시 알게 될 거예요. 슈퍼개미나 또는 슈퍼 투자자나 슈퍼 구루나 기본적으로 이 과정을 걸어왔습니다. 여러분들 기억하시죠? 워렌 버핏, 코카콜라 사십 년 이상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리플 목표가 일만 오천 원, 이만 원. 저는 그냥 웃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인플루언서들을. 저는 그들을 일컬어서 일컬어서 하수라고 부릅니다. 현재 물량이 요만큼이고 이 정도의 리플이 돈을 벌어오게 되면 이 정도의 가치를 반영하게 될 거야. 참 우습죠. 그래서 그들은 하수입니다. 그들이 결국 일만 오천 원까지도 못하고 팔고 다시 십만 원에 돌아올 겁니다. 늘 그래왔었죠. 절대로 투자로 성공할 수 없습니다. 그들은 그냥 인플루언서이죠. 정보 전달자입니다. 리스크 대응 그딴 거 없습니다. 다시 말씀드렸지만 추세를 결국 추세가 부러지지 않는다. 장기적으로 주봉 월봉 기준으로 추세가 부러지지 않고 간다면 쭉 가는 거야. 근데 이게 추세가 빡 살날 것 같아.
시스템 리스크로 확장하게 되면서 결국 시장, 시장이 붕괴가 될 것 같아. 이게 아니면 시장은 일정 구간 이후에 그게 일 년이 걸리던 또는 몇 개월이 걸리던 그 이상이건 물량을 소화하고 상승입니다. 이런 사람만이 결국 성공할 수가 있겠죠. 예를 들어보죠. 자, 버핏이 지난 문명의 주식 투자의 대가였잖아요. 워렌 버핏 투자하는 사람 중에 모르는 사람은 없잖아요. 이 사람이 하는 말입니다. 오십 퍼센트 하락 견디지 못하는 사람은 주식 투자하지 마라. 투자하지 마. 오십 퍼센트 투자 못 견뎌서 어떻게 투자를 하냐? 이런 말을 하고 있죠. 그리고 이런 말을 합니다. 변동성은 최고의 매수이다. 매수 기회이다. 워렌 버핏의 투자 조언. 그것도 주식에서 말입니다. 여긴 코인 시장이죠. 초기 시장이죠. 변동성도 이만큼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근데 많은 개인들이 투자 포기하고 있고 시장을 떠나고 있습니다. 안타까운 부분이죠. 이때 프로는 매집을 합니다. 하수는 늘 불평불만을 앞세우죠. 근데 그들에게 이 말 하고 싶어요. 이런 말을. 불평불만을 내세우면서까지 끝까지 가보시길 바랍니다. 지치지 마시고. 허나 포기하겠죠. 자, 마이클 셰일러도 변동성은 활력이다. 비트코인의 변동성은 버그가 아니라 특징이며 문명을 발전시키는데 활용될 수가 있다. 그리고 한 명 더 있죠. 피터 린치. 주식시장의 투자의 고리였었죠. 투자의 성공 여부는 얼마나 오랫동안 세상의 비관론을 무시할 수 있는지에 달려있다. 이게 코인으로 이전되는 겁니다. 문명이 말입니다. 그래서 지금 XRP 주봉 기준으로 쭉 이 가운데 제가 보기엔 문제가 없어 보이는데 많은 개인들이 지쳐있고요. 힘들어하고 있고 포기자가 속출합니다. 시장은 끝났다고 외치고 있죠. 이미 시즌은 끝났대. 제가 보기에 얼토당토 않고 우습습니다. 저는 그들이 우습습니다. 또는 안타깝습니다. 또는 투자에 대해서 전혀 원리를 모르고 있습니다. 끝났다면은 제가 이런 말 하겠습니까? 미쳤다고 이런 말 하겠습니까? 이제 제대로 시즌입니다. 좀 있으면. 제대로 된 시즌 말입니다. 늘 그래왔듯이 그들은 돈을 못 벌게 될 거예요. 여기에 합류하는 극소수의 사람들만이 벌 수가 있겠죠. 적게는 일 퍼센트, 많게는 오 퍼센트 내외일 겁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박스권 하단부에 있다. 문제가 없습니다. 펀더멘탈은 상승하고 있죠. 그런데 가치는, 가격은 반영되고 있지 않죠. 근데 이 가격은 결국 뭐죠? 반영되려면 돈이 들어와야 돼요. 유동성이. 들어올 수밖에 없습니다. 연준이 수도꼭지를 풀었어. 삼 연속 금리 인하와 함께 큐티를 넘어서 큐이까지 확장하였다. 이걸 두고 레이 달리오. 레이 달리오 통찰력이 뛰어나십니까? 레이 달리오가 버블에 기름을 붓는 격이라고. 직접 양적 완화. 미칠 듯이 버블이 팽창할 것이라고 얘기해주고 있죠. 시장에 돈이 들어올 수밖에 없어요. 금융기관이 연준이 뿌렸던 자금을 받아서 이제는 코인 시장에 자금을 뿌릴 겁니다. 그동안 주식으로 왔었죠. 주식과 코인의 시가총액 괴리 차이가 역대급으로 벌어졌었죠. 이제 코인 차례입니다. 늘 이 구간 이후에, 늘 이랬던 구간 이후에 한순간에 상승이 나옵니다. 이전 폭등 구간에서도 이 년은 박스권, 길게는 육 년이었죠. 한 달도 안 되는, 한 달에서 반, 두 달 안 되는 기간 동안 게임을 끝냈었죠. 그리고 일 년이었어요. 그리고 끝내는 거는 한 달, 두 달도 안 될 겁니다. 게임 끝나는 거 말입니다. 많은 개인들이 포기하고 있다. 허나 저는 시즌을 앞두고 있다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저는 투자자니까 진짜 투자자. 세계 최고의 아이큐를 보유하고 있는 아이큐 이백칠십육 김영훈 씨가 십이월 이십일일 비트코인은 디지털 금이고 이더리움은 디지털 석유이며 엑스알피는 디지털 신이다. 엑스알피가 더 낫다. 더 이상 설명이 필요가 없다. 상당히 중요한 말을 해주고 있죠. 비트코인, 이더리움, XRP 그리고 우측의 섹터별 대장 코인들을 포트에 보유하고 있어야 됩니다. 이게 다음번 또는 이번에 마지막 기회일 수가 있습니다. 이 가치를 알아야 되겠죠. 값어치. 중요한 건 내재 가치 이꼬르 펀더멘탈. 이거의 앞으로의 값어치. 지금 값어치가 여기 있는데 앞으로 이 정도 갈 수 있는 값어치를 알아야 돼. 앞으로 이게 다이아몬드일지 똥인지. 왜냐하면 가격은 유동성은 이쪽으로 들러붙을 수밖에 없어. 빠졌다가 들어왔다 빠졌다가 하면서 결국 시가총액이 커질 수밖에 없기 때문이죠. 이 원리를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제가 말했던 거는 이 투자에 대한 진짜 원리. 미 연준이 암호화폐 기업 결제망 접근 위한 지급계좌 도입을 논의합니다. 이 소식과 함께 미 연준 전통은행 암호화폐 사업 제한 철회하였다. 이제 전통금융권에게 연준의 마스터 계좌에 연결될 수 있는 그 권한, 전통금융권들이 코인에 이제 노출할 수 있는 그 부분들을 직접 대장인 Fed가 허락해 주는 겁니다. 이 말이 뭐냐면요. 사실상 연준의 마스터 계좌와 연결될 수 있는 그 기능을 보시면 되는 겁니다. 연준의 마스터 계좌는 Fed 산하 열두 개 연방은행의 예금 취급기관 등 특정 금융기관만이 개설할 수 있는 중앙은행 당좌 계좌이다. 주요 특징인 기능은 직접 결제 및 청산. 이 계좌를 보유한 기관은 은행을 거치지 않고 연준과 직접 거래하며 실시간 총액 결제 시스템인 Fedwire 등을 이용해서 자금을 즉시 결제하고 청산할 수가 있다. 즉, 연준의 마스터 계좌와 연결되게 된다. 즉, 실시간 망에 직접적으로 연결되게 되는 겁니다. 그럼 이 그림이 이제 눈에 들어와야 돼. 이 그림의 진정한 의미, 실시간 결제망. 지구의 에너지를, 자, 보세요. 이 지구의 에너지를 다시 한번, 이 지구의 에너지를 오대양 육대주, 이 지구 도시의 에너지를 블록체인이라는 코드를 꼽습니다. 이 블록체인이라는 코드를 꼽고요. 이 코드를 꼽은 다음에 체인망으로 옮겨옵니다. 그리고 직접 여기에 결제망 혈관들이죠. Fedwire, FedNow. 여기에 아이에스오 이공공이가 도입되게 되죠. 중국 중심의 실시간 결제망인 씨아이피에스와 러시아 중심의 실시간 결제망인 에스피에프에스, 인도의 에스에프엠에스, Fed의 FedNow, Fedwire, 이 실시간 결제망에 연결되는 거죠. 이 그림의 완성엔 리플과 스텔라가 공존합니다. 즉, 역사가 바뀌어나가고 있다는 바로 반증이죠.
자, 또 하나, 이더리움의 월가 생태계입니다. 즉 이더리움 프로젝트에 많은 기관들이 참여하고 있다. 월가의 기관들. 블랙락, 제이피모건, 페이팔, 스위스 넘버원인 유비에스, 스위프트, 비자, 비엔아이 멜론, 미국에서 가장 오래된 은행이죠. 에스에이피, 독일 최대 전산망 업체이자 세계 최대 전산망 업체. 일 위가 에스에이피, 이 위가 미국에 있고요. 삼 위 또한 전 세계에 깔려 있습니다. 일 위, 이 위, 삼 위가 다 리플과 연결되어 있어요. 이 중심 구도를 알아야 되겠죠. 자, 쇼피파이, 로빈후드, 뱅크 오브 차이나, 중국의 오 대 국유은행입니다. 에이치에스비씨, 유럽 최대의 금융권이자 프랭클 템플턴, 거대 유대계 자본이죠. 피델리티, 달러의 사 대장, 도이치뱅크, 독일 넘버원, 디비에스, 싱가폴 시가총액 일 위이자 세계 최대 디지털 뱅크, 위즈덤, 자 그리고 코인베이스, 마스터카드, 바네크, 이들이 이더리움 생태계, 이 프로젝트에 참여하고 있다는 거. 사실상 게임이 끝난 겁니다. 자, 그러면 한 번 더 이더리움의 티비엘 lockup 예치금이에요. 보시면 이더리움이 압도적이죠. 육십팔 퍼센트에 육박한다. 솔라나가 고작 팔 점 팔오. 상대가 되지 않습니다. 게임이 되지가 않는다는 거죠. 자, 그러니까 이더리움 거래량을 거래소, 이더리움의 거래소 보유량이 칠월 달 후에 쭉 빠졌죠. 이때 이더리움 가격이 쭉 완전히 하락하고 바닥을 박박 기고 있죠, 현재. 그리고 이 자금이 어디로 갔었죠? 바로 이 자금은 바로 이쪽으로 옮겨가게 됩니다. 이 물량이 고스란히 이더리움을 보유하는 기업들로 넘어가고 있다. 칠월 달 이후에 매주 물량이 상당히 극대화가 되고 있죠. 비트마인의 보유량이 사백만 개가 넘었습니다. 한 사백육만 개 정도인데요. 팔월 십팔일 기준 다시 한번 백십오만 개였어요. 네 배에 육박하고 있다. 비트마인의 최대 주주가 사실상 달러의 주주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답은 나와 있죠. 자, 그러면 지금은 United States Payment 천구백구십일 년 유월 십팔일 데이비드 슈왈츠, 미국 내 분산원장의 특허입니다. 자, 보시면 이 장부가 역사를 바꾸고 있어요. 천구백팔십 년대에 나왔던 이 장부가 말입니다. 많이 보였던 그림이죠? 디엘티, 분산원장, 블록체인의 원본입니다. 미국의 원본, 유럽의 원본, 일본, 중국, 아프리카, 남미, 중동, 러시아, 브릭스, 한국, 아세안, 이 장부를 다 하나로 연결시키는 거예요. 그동안은 이 장부가 연결되지 않았었다. 즉 지금은 자본주의의 혁명은 이 블록체인의 혁명입니다. 지금 이 코인 시장에 투자하는 건 이 바로 블록체인의 혁명에 투자한다는 것을 알 수 있어야 돼요.
일 차는 증기기관 혁명이었죠. 영국에서. 이 차는 전기와 미디어, 삼 차는 월드와이드웹, 삼 점 오는 모바일, 사 차가 바로 에이아이와 블록체인을 기반으로 한 바로 사 차 산업혁명입니다. 이 근본에 대한 본질도 알고 있어야 돼. 이 본질은 바로 통제입니다. 이거에 대한 확장판을 이해해야 진짜 투자로 갈 수 있는 또한 눈이 열리겠죠. 통찰력 말입니다. 그래야 가치를 볼 수 있는 눈이 커지게 된다. 확장판을 또한 이해할 수가 있어야 되겠죠. 그 근본의 값어치. 결국 일 퍼센트는 이번 투자, 이번 차익 실현, 이번 상승장에 적게는 일 퍼센트, 많게는 오 퍼센트만이 거대한 신을 누리게 될 겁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원리와 가치를 알아야 되겠죠. 확장판을 알 필요가 있습니다.